안녕하세요. 풍수여인입니다. 오십일 년생 우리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칠월을 어떻게 맞이하고 계신가요? 한여름의 무더위가 찾아올 때마다 혹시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신가요? 남은 한 해의 건강은 어떨까? 재정관리는 잘 되고 있을까? 가족과의 유대는 더욱 깊어질 수 있을까? 지금부터 이 영상을 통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칠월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는 지혜와 중요한 전환점, 반드시 놓치지 말아야 할 기회, 주의해야 할 함정까지 모두 안내해드릴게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여러분의 총운, 건강운, 인간관계운, 사업운, 그리고 재물운과 행운의 방향까지 하나씩 짚어볼 예정입니다. 특히 마지막에는 칠월의 길한 숫자와 중요한 날짜를 공개할 예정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토끼띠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저희 풍수여인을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기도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토끼띠 여러분의 성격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 분들은 마치 달빛 아래 피어나는 목련처럼 우아하고 세련된 기품을 지닌 존재로 자리 잡아 오셨습니다. 어릴 적부터 타고난 지혜와 차분한 성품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선사해 주셨고, 한번 신뢰를 쌓은 사람에게는 평생의 충성을 다하는 진실한 마음의 소유자이십니다. 마치 고요한 숲속의 샘물처럼 깊이 있는 사고와 판단력으로 어려운 상황에서도 현명한 해결책을 찾아내시며 조화로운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재주가 특별하신 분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신중한 마음도 때로는 기회를 놓치게 만드는 법. 지나친 완벽주의의 결정을 미루고 안전한 길만 선택하다 보니 정작 큰 변화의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때론 이런 신중함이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게 만들기도 했죠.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이런 여러분의 특성이 오히려 더 큰 성공을 이끌어낼 수 있는 특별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올해 칠월은 마치 여름 밤하늘의 은하수처럼 지금까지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한 줄기 빛이 되어 진정한 내면의 강함을 발견하고 그 바탕 위에서 새로운 인생의 전환을 맞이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특히 지금까지 신중하게 준비해온 계획들이 드디어 빛을 발하는 감동적인 결실의 계절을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여러분의 건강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 다가오는 칠월은 건강이라는 소중한 보물을 재발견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바쁜 일상 속에서 놓쳤던 몸과 마음의 조화를 되찾으며 새로운 활력을 느끼는 여정이 시작될 것입니다. 여름철 건강관리는 마치 정원의 화초를 가꾸는 것과 같습니다. 소화기관과 순환기계가 보내는 미세한 신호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여기지 마세요. 이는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메시지이자 건강한 변화의 시작점입니다. 칠월 한 달 동안은 이 메시지에 정성스럽게 응답하는 특별한 시간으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칠월 상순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이른 아침 이슬을 맞으며 피어나는 연꽃처럼 건강을 돌보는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무더운 날씨와 높은 습도가 계속되는 시기이니 수분 섭취와 체온 조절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특히 심장과 혈관 건강을 위해 시원한 국화차나 민트차가 몸의 열기를 식혀주는 좋은 친구가 되어줄 것입니다. 여름 식단은 담백하고 시원하게 자극적인 음식은 피하세요. 이는 마치 시원한 바람이 더위를 식혀주는 것과 같습니다. 어깨와 목 부위에 결림이 있다면 가벼운 스트레칭과 차가운 수건으로 찜질하며 매일 꾸준히 관리하세요. 냉방기가 직접 닿는 곳에서는 가벼운 겉옷으로 급격한 온도 변화를 막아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칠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여름 초기에 다져온 건강의 기반을 더욱 탄탄하게 하는 데 집중하세요. 격렬한 운동보다는 아침 일찍 공원에서 하는 부드러운 태극권이나 저녁 시원한 바람과 함께하는 산책이 더 어울립니다. 하루 이십 분의 명상이나 조용한 독서는 마음의 평온을 찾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여름 초기에 만든 건강 습관 위에 하순에는 자연의 에너지와 더 깊이 교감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마치 오래된 친구와 차를 마시듯 가까운 공원이나 도서관을 자주 찾아보세요. 때로는 가족들과 함께 시원한 계곡이나 호수를 찾아가는 것도 좋습니다. 자연이 주는 청량한 기운과 맑은 에너지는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해주는 최고의 보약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여러분의 문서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 다가오는 칠월은 마치 여름 하늘에 뜬 구름이 모여 단비를 내리듯 중요한 서류와 문서들이 여러분의 삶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다 줄 시기입니다. 그동안 정리하지 못했던 각종 계약서와 공문서들을 차례대로 점검하는 것이 큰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칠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여름 새벽 안개가 걷히며 맑은 하늘이 드러나듯 법률적 문제나 관공서 관련 서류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올 것입니다. 특히 토지나 주택과 관련된 문서나 보험, 연금과 관련된 서류에서 예상보다 유리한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급하게 서둘러서는 안 됩니다. 마치 정성스럽게 모를 심듯 꼼꼼하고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칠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자격증이나 면허와 관련된 서류에서 뜻밖의 기회가 열릴 것입니다. 오래전 취득했던 자격이나 경력이 새로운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고 평생학습이나 전문 활동과 관련된 증명서가 인생의 새로운 방향을 제시해 줄 수도 있습니다. 칠월 말에는 건강검진이나 의료 관련 서류를 재검토하는 것이 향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문서를 다룰 때는 항상 평온한 마음으로 임하시고 중요한 결정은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여러분의 이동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에게 칠월은 마치 나비가 꽃을 찾아 날아가듯 새로운 장소와 환경으로의 이동이 특별한 의미를 가져다 줄 시기입니다. 그동안 익숙했던 공간에서 벗어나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것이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칠월 전반에는 동쪽이나 동남쪽 방향으로의 이동이 특히 길합니다. 짧은 여행이나 이사, 직장 이동 등이 있다면 이 방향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숲이나 공원, 호수 근처의 장소는 토끼띠 여러분의 차분한 성품과 잘 어울려 마음의 안정과 새로운 영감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짧은 피서여행이나 친구들과의 소소한 나들이도 예상치 못한 좋은 인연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칠월 후반에는 남쪽이나 남서쪽으로의 이동이 재물운을 높여줍니다. 특히 문화유적지나 전통 건축물이 있는 조용한 곳으로의 여행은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새로운 에너지를 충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멀리 가는 것보다 가까운 곳에서 여러 번 짧은 이동을 하는 것이 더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새로운 곳으로 이사하거나 사무실을 옮기는 일이 있다면 반드시 자연 채광이 좋고 통풍이 잘 되는 곳을 선택하세요. 특히 현관이나 출입구가 깨끗하고 정돈된 곳이 토끼띠 여러분의 운기를 크게 상승시켜 줄 것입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칠월 여러분의 귀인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 다가오는 칠월은 마치 여름 밤하늘에 떠오르는 별들처럼 소중한 인연들이 여러분의 삶을 밝게 비춰줄 특별한 시기입니다. 그동안 신중하게 쌓아온 신뢰와 진실한 마음들이 예상치 못한 귀인들을 불러들이는 자석이 되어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칠월 초부터 중순까지는 마치 여름 아침 해가 뜨듯 새로운 귀인들과의 만남이 밝게 시작될 것입니다. 특히 학식이 깊으신 분들이나 전문 분야의 경험이 풍부한 분들 중에서 여러분의 인생에 큰 도움을 주는 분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이분들은 마치 오래된 나침반처럼 여러분의 방향을 제시해주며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가능성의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이 시기에는 겸손한 마음으로 지혜로운 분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고 작은 가르침 하나라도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때로는 우연히 나눈 대화 한마디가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소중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칠월 중순부터 하순까지는 같은 관심사를 가진 동년배들이나 동료들 사이에서 특별한 인연이 꽃 피울 것입니다. 마치 여름 정원의 꽃들이 서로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듯 서로의 장점을 나누고 부족한 점을 보완해주며 함께 발전해 나가는 소중한 파트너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오랫동안 연락하지 못했던 옛 동료가 갑자기 소식을 전해오거나 새로운 모임에서 만난 사람이 평생의 조언자가 되는 놀라운 일들이 펼쳐질 수 있습니다. 이런 만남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진실한 마음의 결실이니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세요. 칠월 하순에는 젊은 세대나 후배들로부터 뜻밖의 도움과 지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마치 여름 소나기가 메마른 땅을 적시듯 순수하고 열정적인 마음을 가진 분들이 여러분 곁에 나타나 새로운 활력과 희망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젊은 분들의 창의적인 아이디어나 진심 어린 관심이 여러분의 마음을 젊게 만들고 삶에 대한 열정을 되찾게 해줄 것입니다. 때로는 후배나 제자 같은 분이 예상치 못한 기회를 가져다 주거나 중요한 판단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귀인운이 가장 강하게 작용하는 방향을 살펴보면 칠월 전반기에는 동쪽과 동남쪽에서 오는 인연에 주목하세요. 이 방향에서 만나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지혜와 새로운 아이디어를 자극해주는 소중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특히 교육기관이나 문화시설에서 만나는 분들이 특별한 의미를 가질 것입니다. 칠월 후반기에는 남쪽과 남서쪽 방향의 인연이 빛을 발합니다. 이 시기에는 사업이나 투자와 관련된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 건강과 생활 관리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과의 만남이 특히 소중할 것입니다. 의료기관이나 금융기관, 관공서 등에서 우연히 만나는 분들 중에서도 뜻밖의 귀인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귀인운을 더욱 활성화시키기 위해서는 평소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타고난 지혜로움과 신중함을 더욱 발휘하세요. 작은 도움이라도 아끼지 말고 베풀어 주시고 다른 사람의 고민에 진심으로 공감해 주세요.
마치 시원한 그늘이 지친 나그네에게 쉼을 주듯 여러분의 따뜻한 배려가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 더 많은 귀인들을 불러들일 것입니다. 특히 칠월에는 모임이나 행사에 적극적으로 참여해보세요. 평소 관심 있었던 학습 활동이나 문화 활동, 동창회나 전문가 모임 등에서 인생을 바꿀 만큼 소중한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처음에는 낯설더라도 열린 마음으로 다가가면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인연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온라인을 통한 인연도 소홀히 하지 마세요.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연결 방식도 진정한 귀인을 만나는 또 다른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온라인에서 만난 분들과는 직접 만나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이 더욱 의미 있는 관계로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작은 도움이라도 받았을 때는 마음 깊이 고마워하고 적절한 보답을 하려고 노력하세요. 귀인은 일방적으로 도움만 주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도우며 함께 성장해가는 소중한 동반자입니다. 여러분도 누군가에게는 귀인이 될 수 있다는 마음으로 항상 도움을 줄 준비가 되어 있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주세요. 이천이십오년 칠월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소중한 귀인들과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열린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새로운 인연들을 맞이하시면 예상보다 훨씬 더 큰 기쁨과 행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자, 풍수여인 구독자 여러분들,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잘 따라오고 계시지요? 영상 마무리 전 재물운을 끝으로 마지막 로또운까지 끝까지 시청하시며 모든 빚을 청산하시는 날이 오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로또 운도 한번 살펴볼까요? 특히 칠월에 강한 기운이 감도는데 칠월 중순과 하순이 가장 빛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로또는 마치 여름날의 시원한 바람처럼 가볍게 즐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큰 기대보다는 소소한 행복을 찾는 마음으로 접근하세요. 앞서 말씀드린 이천이십오년 칠월의 재물운을 더욱 빛나게 해줄 로또 번호를 풍수의 기운으로 짚어보았습니다. 마치 하늘의 별자리가 우리에게 길을 안내하듯 음양오행과 풍수의 조화를 담아 특별한 숫자들을 골라보았습니다. 토끼띠의 방위인 동방과 이천이십오년의 길방인 동남방의 기운이 만나는 지점에서 목과 수의 조화로운 에너지가 빛나는 숫자들이 보입니다. 여기에 오십일 년생의 생년 기운과 칠월의 천운이 만나는 지점을 찾아 열다섯 개의 특별한 숫자를 엄선해 보았습니다.
오행의 균형과 방위의 기운을 담아낸 번호들입니다. 첫 번째 숫자 사, 동방목의 생장력. 숫자 사가 주는 기운은 동방목의 생장력을 담고 있습니다. 마치 여름 햇빛을 받아 자라는 나무처럼 성장과 발전의 에너지를 품고 있으며 토끼띠의 차분한 성품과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두 번째 숫자 칠, 서방금의 정제. 숫자 칠이 주는 기운은 서방금의 기운으로 가을의 결실과 정제된 완성을 상징합니다. 토끼띠의 세련된 감각과 어우러져 물질적 풍요를 가져다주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세 번째 숫자 십일, 남방화의 지혜. 숫자 십일이 주는 기운은 남방화의 지혜로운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여름 태양의 밝은 빛처럼 명석한 에너지를 발산하며 특히 오십일 년생 토끼띠의 내면의 지혜와 조화롭게 어우러져 행운을 증폭시킵니다. 네 번째 숫자 십사, 북방수의 유연함. 숫자 십사가 주는 기운은 북방수의 유연한 지혜입니다. 마치 맑은 시냇물처럼 자연스러운 기운을 품고 있으며 토끼띠의 부드러운 성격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는 숫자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 십칠, 중앙토의 포용. 십칠은 중앙토의 포용력을 담고 있습니다. 대지의 너그러움처럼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조화시키며 토끼띠 특유의 배려심과 어우러져 큰 복을 부릅니다. 여섯 번째 숫자 이십이, 수목의 자연순환. 이십이는 수목의 자연스러운 순환을 이루는 숫자입니다. 마치 물이 나무를 키우듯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기운을 품어 지속적인 발전과 성장을 약속합니다. 일곱 번째 숫자 이십오, 토화의 온화함. 이십오는 토화의 온화한 융합을 상징합니다. 대지의 안정감과 태양의 따뜻함이 하나로 어우러져 평화로운 행운을 만들어냅니다. 여덟 번째 숫자 이십팔, 토끼띠의 본령수. 스물여덟 번은 토끼띠의 본령수로서 여러분의 타고난 지혜로움과 가장 잘 어울리는 숫자입니다. 목과 토의 만남으로 성장하는 에너지가 가득합니다. 아홉 번째 숫자 삼십일, 수화목의 조화. 서른한 번은 수화목의 완벽한 조화를 담고 있습니다. 물의 유연함, 불의 열정, 나무의 생명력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어 풍요로운 결실을 약속합니다. 열 번째 숫자 삼십사, 목토금의 순환. 서른네 번은 목토금의 순환력을 나타냅니다. 나무가 땅을 기름지게 하고 금속이 형태를 만들어내듯 끊임없는 발전과 변화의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열한 번째 숫자 삼십칠, 기운의 합수. 서른일곱 번은 기운의 합수로서 토끼띠의 복된 기운이 배가 되는 특별한 숫자입니다. 하늘과 땅의 조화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지점을 상징합니다. 열두 번째 숫자 사십, 수목토의 안정. 마흔 번은 수목토의 안정된 균형을 상징합니다. 물의 유연함, 나무의 생명력, 땅의 포용력이 하나로 어우러져 안정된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열세 번째 숫자 사십삼, 화토수의 순환. 마흔세 번은 화토수의 아름다운 순환을 담고 있습니다. 태양의 에너지, 대지의 안정, 물의 순환이 완벽한 삼위일체를 이루고 있습니다. 열네 번째 숫자 십육, 수화의 조화. 열여섯 번은 수화의 조화로운 만남을 상징합니다. 물의 차분함과 불의 열정이 완벽하게 균형을 이루어 토끼띠의 지혜로운 성품과 가장 잘 어우러지는 숫자입니다. 열다섯 번째 숫자 십구, 천지인의 합일. 열아홉 번은 천지인의 완벽한 합일을 나타냅니다. 하늘의 기운, 땅의 에너지, 사람의 의지가 하나로 모여 최고의 행운을 창조하는 신비로운 숫자입니다. 이 열다섯 개의 숫자들은 각각 독특한 풍수적 의미를 담고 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입니다. 로또를 구매하실 때는 탐욕보다는 감사한 마음으로 여유 있는 범위에서 소소한 즐거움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여름 정원의 꽃들이 각각 아름다운 색깔을 뽐내듯 이 숫자들도 여러분의 행운에 작은 향기를 더해줄 것입니다. 특히 칠월 십칠일, 이십일일, 이십팔일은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날이니 이날에 구매하시면 더욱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숫자들을 조합하실 때는 음양의 조화를 고려하세요. 홀수 세 개, 짝수 세 개의 비율로 맞추시거나 작은 수 일에서 이십이와 큰 수 이십삼에서 사십오를 적절히 섞어 사용하시면 오행의 균형이 더욱 완벽해집니다. 구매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마음을 평온히 하고 깊게 숨을 세 번 들이쉬며 마음을 정화하신 후 이 숫자들 중에서 직감적으로 와 닿는 것들을 선택하세요. 토끼띠 여러분의 타고난 직감은 다른 띠보다 훨씬 예리하므로 첫 번째 선택을 믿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새벽 시간대나 저녁 노을이 질 때 이런 숫자들에 대해 묵상하시면 우주의 기운과 더욱 깊이 교감할 수 있습니다. 마치 고요한 연못에 달빛이 비치듯 여러분의 내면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직감을 믿어보세요. 하지만 무엇보다 기억하셔야 할 것은 진정한 행운은 숫자가 아니라 여러분의 선한 마음과 꾸준한 노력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칠월은 여러분에게 특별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고 새로운 인연들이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을 소중히 여기시고 문서 관리에 신경 쓰시며 새로운 환경으로의 이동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무엇보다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시면 예상보다 훨씬 더 큰 행운이 따라올 것입니다. 칠월의 재물운을 더욱 높이고 싶으시다면 매일 아침 동쪽을 바라보며 감사 인사를 드리고 저녁에는 서쪽 하늘을 바라보며 하루의 성과에 대해 조용히 반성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큰 복을 부르는 원동력이 됩니다. 또한 칠월 중에는 연두색 소품이나 하늘색 액세서리를 몸에 지니시면 운기가 더욱 상승할 것입니다. 특히 목걸이나 팔찌처럼 몸에 밀착되는 액세서리가 토끼띠의 온화한 기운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집안 인테리어도 조금씩 바꿔보세요. 거실 동쪽 벽에 푸른 계열의 그림을 걸거나 작은 화분을 놓으시면 가정의 화목과 재물운이 함께 상승합니다. 특히 물을 좋아하는 식물들이 토끼띠의 순한 기운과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칠월의 행운 색깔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연두색과 하늘색이 여러분의 운기를 상승시켜주며 특히 아침 시간대에 이런 색깔의 옷을 입으시면 하루 종일 좋은 기운이 함께 할 것입니다. 토끼띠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칠월이 마치 여름 밤하늘의 별들처럼 밝고 아름다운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며 다음 달에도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잊지 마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